할렐루야.
아멘.
사순절 특별기도회 38번째 날입니다. 이제 두 밤만 지나면 40일 끝납니다. 오늘은 민수기 14장 38절 말씀을 통해서 아무도 당신을 막을 수 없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때때로 어떤 일들이 순조롭게 잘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렇지 않을 때가 있어요.
아멘.
뭔가 불편하고 뭔가 잘 안 되고 뭐 이런 때가 있단 말이죠.
아멘. 아멘.
그럴 때는 왜 이러지? 그러면서 불평도 하고 불만도 나타내고 이렇게 한단 말이죠. 또 어떤 사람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는 일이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뭐 하려고 하면 저 사람이 얘기를 내 앞길을 막네. 우리가 차 타고 가다 보면 쫙 가는데 어떤 차가 싹 들어와, 그냥 싹 깜빡이면서 들어오면 그것도 은혜로 봐주는데 그냥 확 들어와. 그러면 뭐라고 그러냐면 저 새끼가 내 앞길을 막네 이런단 말이죠. 그런데 가다가 또 그래 누가. 그러면 화가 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하려면 꼭 누군가가 그 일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방해.
아멘.
못하게 방해를 해요.
아멘.
여러분들도 그런 일들이 아마 한두 번씩 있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아멘.
근데 그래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취소되진 않아요.
아멘.
암만 누가 방해하고 순조롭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없어지고 취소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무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가 없어요.
아멘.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려고 딱 마음먹었으면 그 일 하세요. 왜? 그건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아멘. 아멘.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 일을 하고 있는데 누가 그것을 막느냐는 거야.
그렇지요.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말도 하지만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누가 뭐라고 얘기하든지 말든지 기도하고 그 주님 주시는 그냥 이 생각대로 그 감동대로 그냥 저는 해요.
그러면 우리 주님이 주셔. 오늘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 잘 아는 그 목사님인데, 목사님 두부 가져갈게요? 아, 가져가야죠. 제가 달라고 그랬었거든요. 오늘 가져가라는 거야. 오늘 아침에. 그러다가 아침 얘기했다가 아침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럼 한 2시쯤 올 수 있니? 2시에 내가 평택을 가야 되거든요. 오늘 안 된다. 내일 가지러 갈게. 몇 개 줄까? 10팔레트 줄까? 10팔레트 주면 200판이에요. 판 200개. 이 한 판에 3kg짜리 두 개씩 되고 무거워요. 6kg씩 되고. 그래서 내일 오전에 간다고 했어요. 내일 11시까지 가서 거기서 싣고 와가지고 내일 오후에 촥 다 나눠줘 버립니다. 내일 나눠주고 이틀만 있으면 부활주일인데, 그 부활의 기쁨을 주님이 주시는 이 물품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감사하게 하는 거야.
아멘. 아멘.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그랬어요. 우리 토요일 날 이 동네 이 지역의 소상공인들, 사업하는 사람, 이 사람들에게 우리 맑은샘교회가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고 또 그 사람들 섬기고 나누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한 세 가지 물품은 준비를 했어. 바나나가 좀 있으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내일은 오늘 가져온 바나나가 내일은 안 나오는 날이야. 거기도 없대요.
음.
오늘 120박스를 주는 거야. 거기서 120박스는 되게 큰 거예요. 근데 상태도 좋아 오늘. 아, 오늘 이것을 우리 저 개인별로 주는 저기에 또 넣어줄 수 있겠구나. 감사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그 일은요, 어떤 방해 세력이 와도 막을 수가 없어요.
아멘.
아멘. 봐요. 여러분들이 출애굽기를 보면은 여호수아에 보면은 누가 나오냐면 여호수아와 갈렙이 나와요. 갈렙이 나오는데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애굽에서 나와요. 애굽이 지금 이집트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오는데 그들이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가데스바네아라는 곳에서 12명의 정탐꾼들을 모세가 어디로 보내요? 가나안으로 보내요. 가나안에 갔는데 10명의 정탐꾼들은 다 거기에는 우리가 가면은 그 거인 같은 사람들한테 맞아 죽습니다. 우리는 큰일 납니다 하고 다 불평하며 반대 의사를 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요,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곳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오늘 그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 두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투철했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그리고요, 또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의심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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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요, 어떤 일을 할 때, 사업을 할 때, 어떤 무언가를 할 때는요, 우리 하나님이 이 일을 나에게 줬을 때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려고 주셨다는 그 투철한 믿음, 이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것은 하기는 하는데 이건 안 될 수도 있어, 이런 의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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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하면서요, 다른 사람들 말을 들으면 안 돼요.
주여. 아멘.
사업하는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다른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믿지 못해요.
아버지.
어떻게 우리를 여기까지 데리고 왔냐고 그러면서 죽이려고 그래. 그것 때문에 결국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20대 이상 된 사람들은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다 죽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40년 걸렸어요.
10년.
40년.
아멘. 아멘.
40년.
40년 동안 그들이 광야를 방황해야만 했어요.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됐어요? 방황했어요, 안 했어요?
아멘.
똑같이 방황했어. 그들도 그 여정을 지나야만 돼요. 그런데 20살 이상 된 사람이 다 죽고 한 사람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에 들어갔어요.
아멘.
이게 달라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온전하심을 믿는 사람은 우리 하나님이 약속한 그 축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아멘.
다른 사람들은요, 하나도 누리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뜻이 뭐였었느냐? 하나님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지도자로 세워지기를 원했는데 어떤 지도자냐면 경건한 지도자로 세워지는 거였어요. 우리 하나님은요, 지도자들을 세울 때 그냥 세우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경건한 지도자로 세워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들이 누구였냐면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사람이었어요. 백성들이요, 불신앙으로 불평하고 원망할 때도요, 하나님께서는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지도자가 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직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이것을 지켜 행하는 그런 신실한 지도자가 되기를 원했다는 거야.
아멘. 아멘.
우리들에게도요, 믿음과 순종으로 직분자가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번 주일날 우리 교회 4명의 직분자를 또 임명할 거예요. 우리 교회는 대부분 권사님도 있고 명예 집사도 있고 이렇게 해요. 근데 그들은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는 자들이어야 돼요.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원해요.
아멘.
하나님 앞에 직분자로서 참 믿음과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이 직분을 여러분들한테 준 것을 목사님이 그냥 임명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멘.
이게 믿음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아이고, 나는 하기 싫은데 우리 목사님이 임명했어. 싫으면은 사표를 해야지. 우리 하나님은요, 직분을 줄 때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믿음에 따라서 줘요.
아버지.
때가 돼서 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럴 때 이 직분을 받음으로 인해서 변화되기를 원해서 주는 경우도 있어요.
아멘, 아멘.
교회에 오랫동안 다니신 분들이 다른 사람들은 장로도 되고 권사가 되는데 자기는 못 돼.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저희 어머니가 연세가 많으신데 지금은 명예집사예요. 명예집사. 다른 사람들은 권사도 되고 다 됐는데 나이가 점점 많아지니까 안 되는 거야. 안 해줘요. 교회에서도. 봉사하고 충성할 수 있는 사람에게 주는 것 같아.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우리 교회에서 헌신하고 이렇게 막 하지 않더라도 앞으로 할 거다. 나이가 더 먹으면 먹은 대로 더 기도할 거고, 더 예배 더 열심히 참석할 거고, 또 이렇게 무슨 일이 있으면 그냥 내가 먼저 얼굴 내밀면서 그 일 먼저 하려고 하고, 이런 사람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임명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그들이 하나하나 처음에는 잘 못해. 그런데 하나하나 점점 점점 목사님이 가르치는 대로 따라와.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된단 말이죠.
아멘, 아멘.
이건 대단히 귀한 거예요.
아멘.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이 경건한 지도자로 세워지고 결국 그들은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됩니다.
아멘.
시기가 한 40년 동안 늦어지기를 했어요. 그냥 바로 들어갔으면 좋았는데 저 사람들 다 죽을 때까지 기다렸잖아요.
아멘.
좀 늦어졌어요. 조금 늦어져서 40년밖에 안 됐으니까. 그런데 그들이 좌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그냥 들어가게 하려면 진작 좀 들어가게 하시지. 40년씩이나 기다리고 있다가 다 그냥 저들이 깨꼴랑 다 죽고 난 다음에 나를 우리를 들어가게 합니까? 이렇게 하지 않았어. 만약 다른 백성들이요, 믿음이 없어가지고 광야를 방황하고 있는데, 만약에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만 믿음이 있다고 해서 가나안 땅에 먼저 들어갔다면 어떻게 됐을까? 아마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도요, 경건한 지도자는 되지 못했을 거야. 훈련이 안 돼 있잖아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그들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불신앙의 백성들 앞에서 경건한 믿음의 모델이 되도록 했다는 거야.
아멘.
40년 동안 믿음의 모델로 그 두 사람을 세웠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할 텐데 믿음의 모델이 되어야 돼요.
아멘.
세상 사람들 앞에 믿음의 모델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들의 행동이나 여러분들의 말, 이런 모든 것들이요, 믿음의 사람으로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세상 사람들 얘기하듯이 그냥 툭툭 던지고 말이 이야기하고 그러면 세상 사람과 똑같아요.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해. 저 새끼는 말이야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똑같이 하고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지. 그러다가 혹시 둘이 말다툼을 하면 딱 대고, 야 이년아, 응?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말이야, 네가 그리스도냐고. 대번에 그런 얘기해요. 조심해야 돼요.
아멘.
우리는요, 믿는 사람으로서 정말 정말 행동이나 말을 조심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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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믿음의 모델이 되어야 돼요.
아멘.
그리고 지금 그들이요, 우리 앞에도 경건한 믿음의 모델로 세워져 있어. 여러분들이요, 여호수아와 갈렙 그들을 내 앞에 세워서 믿음의 모델로서 보고 배워져야 돼. 그리고 그대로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주여.
우리는요, 어떤 일이 있어도 지연되거나 중단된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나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지 않을까? 내가 지금 현재 이렇게 살아가는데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면 어떡하지? 가나안이 지금 어디예요? 지금 목사님이 얘기하는 가나안은요, 천국이에요.
아멘.
가나안은 천국이에요.
아멘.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택한 자만이 들어가요.
아멘.
아멘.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들은 영적 전쟁을 벌여요. 우리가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영적 전쟁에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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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의 직장이나 일터가 잘 안 구해져. 그럴 수도 있어요. 잘 안 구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 중에 문제가 빨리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들이 빨리 응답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래도 잘 안 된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뜻을 반드시 이루어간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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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그 하나님을 막을 수가 없어요.
아멘.
일시적으로 사람들이 안 도와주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환경이 어려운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정하신 일이라면 반드시 이루어 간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 여러분들의 모든 하나님 앞에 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 여러분 지금은 앞이 안 보일 수도 있고 뭔가 부족한 것일 수도 있고, 아, 될 때 됐는데 왜 아직 안 되지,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만큼 그 일들은 우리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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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아버지, 아멘. 주여.
하나님이 내게 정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따라서 한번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정하신 일은
하나님이 내게 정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뜻이 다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믿음을 붙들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요, 우리의 가정이나 직장이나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를 작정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다 구원해 달라고, 그 사람들을 다 구원해 달라고 여러분들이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